예, 안녕하세요. 예, 찌나입니다. 내년부터죠. 내년 2020년이죠. 몇 달 안 남았습니다. 예, 소방 설비 산업기사 자격증이 누구나 이제 교육만 받으면 취득이 가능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선배나 후배들에게 전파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건데요. 그래서 소방 설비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겠죠. 교육만 받으면 자격증이 취득이 되니까요. 예, 많아질 거라고 예상됩니다. 점점점. 예, 뭐 많아지면 거의 이 사회에서 뭐 쓰레기 같은 자격증으로 인정할 수도 있는데요. 그래도 이 교육 받아야 되니까. 예. 이거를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냐? 제가 디스플레이로 캡처해서 컴퓨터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예. 이제 크롬이나 뭐 네이버에서 찾아봅니다. 예. 찾아보면 저 큐넷이라고 여기 보면 이 공지가 떴어요. 예, 공지사항에서 보면 공지사항이 2020년이죠. 시행 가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증 종목 선정 공고 딱. 저도 몰랐는데 이 159종목이 그렇게 돼 있죠. 눌러보면 뜹니다. 예. 여러 가지 뜨는데, 예. 2020년 시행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증 종목 선정 공고가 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뭐냐 하면 가정평가형 자격증은 교육 훈련으로 자격증을 발급하는 것인데요. 그 훈련 기간을 지정받고 싶은 훈련 기간을 모집하는 겁니다. 모집하는 거예요. 그 모집해 놓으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선정이 되면 바로바로 교육이 되겠죠. 내년에는 2020년부터 드디어 소방, 예, 2020년 보면, 20년 보면 소방, 보이시나요? 소방 설비 기계 분야, 소방 설비 전기 분야 또 채택이 됐어요. 내년에는 대상이 채택이 됐어요. 특히 내년부터는 몇 달 안 남았습니다. 그 채택이 됐기 때문에 가정형 교육과정을 개설하고 싶은 교육기관을 신청하라고 공고가 떴기 때문에, 예, 이 공고가 뜬 거예요.
그러면 뭐 내년부터는 뭐 교육만 받으면 자격증 취득이 또 가능해집니다. 또 교육 훈련 기간이 어디 있냐 또 찾아보니까 여기 보이죠? QC 눌러서 가정형 평가 자격, 예. 그래서 교육 훈련 기간이 어디 있냐고 찾아보면 여기에서 가정평가형 자격에서 훈련 기간 안내 눌러보면, 예. 고등학교에서도 교육을 하고, 뭐 공군에서도 하고, 뭐 학교도 많이 하고, 학교에서 많이 하고, 또 예. 학원에서도 하고, 예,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상세 보기를 눌러보면 672시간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23개월이니까 아, 학교네, 학교. 그냥 2학년 23개월이면 2년 정도 되겠네. 그러면 2학년 때부터 교육 받겠네. 교육 받고 3학년 또 교육 받고 2년 동안 교육 받아서 학교에서 네, 졸업할 때쯤 소방 설비 산업 기사 자격증 같은 증을 한 개 주겠네요. 자격증을 하나 주겠네요. 이렇게 교육만 받으면 넘쳐나니 이제는 쓰레기, 이걸 뭐 쓰레기라고 보면 되죠. 뭐 사회에서 쓰레기 같은 자격증이라고 인정하죠. 예, 그런 기간을 봅니다. 디스플레이 제거하고 이제는 누구나 교육만 받으면 자격증이 딸 수 있으니까요. 거의 뭐 이거 뭐 필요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사회에서 뭐 거의 뭐 인정하지 않으니까. 좋은 정보 됐나요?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